오늘은 분양가보다 싸진 부산 신축 아파트 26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계속되는 부동산 시장 하락으로 인해 신축 아파트의 경우 입주를 앞두고 잔금 마련이 어려워 오션뷰에도 1억 넘게 포기해도 안 팔리는 아파트까지 나왔습니다. 분양 당시에는 수당첨되면 수천만 원은 벌 수 있다는 기대감에 묻지마 청약으로 청약 경쟁률도 수백 대 1을 기록하는 곳도 많았으나 입주를 앞둔 지금은 전재산을 포기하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마피 아파트를 살펴보기 전에 부산의 입주 물량을 우선 살펴보면 2013년부터 10여 년 동안 과잉 공급 물량이 쌓여있던 부산은 2023년 상당히 많은 신축 단지들이 입주하였는데 침체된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덮치면서 하락세가 지속되었습니다. 여기에 24년 입주 물량도 적은 물량이 아닌데 높은 수준의 분양가와 그다지 선호되지 않는 입지의 아파트들은 마피가 당연해졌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끝나가거나 다가오고 있는 단지는 연체에 대한 압박감을 이기지 못하고 마피가 커지고 있었으며 아직도 미분양으로 허덕이고 있는데 입주가 다가온 단지도 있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 3월 2일 등록된 매물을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하였으며 안내드리는 순서는 마피가 적은 단지부터 소개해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마피 순위 26위는 사상구 엄궁동에 위치한 더샵리오몬트입니다. 세대수는 1305세대이고 입주는 27년 6월입니다. 24년 8월 일반 분양을 통하여 721가구 모집에 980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1.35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84타입의 경우 2.78대 1로 미달되지는 않았지만 59타입과 72타입의 경우 2순위까지 청약을 진행하였으나 모두 미달되었습니다. 입주가 2년이나 남았지만 마피 매물이 등장하였습니다. 109동 저층 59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4억 4,732만원, 옵션비 1,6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5,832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5위는 기장군 기장읍에 위치한 기장역 엘크루 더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219세대이고 입주는 25년 8월입니다. 시공사였던 대우조선해양의 부도사태로 인하여 공사가 중단되었고 최초 분양 시 입주 예정이었던 23년 8월보다 2년이 지연되었습니다. 21년 일반 분양 진행 당시 최고 1001대1의 타입도 나올 정도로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당첨되었으나 당첨자께서는 상당히 오랜 기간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현재 102동 15층 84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4억 5,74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2,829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8,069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4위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에코델타시티 대성베르힐입니다. 세대수는 1120세대이고 입주는 26년 3월 예정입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1천만원, 2월 마이너스 1천만원, 3월 마이너스 500만원으로 시세는 1월과 2월 대비 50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114동 저층 84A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4억 6,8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54만원, 옵션 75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6,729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3위는 동구 범일동에 위치한 블랑서밋 74입니다. 세대수는 998세대이고 입주는 28년 11월입니다. 높은 분양가로 인하여 대규모 미분양으로 남았는데 선착순 분양을 통하여 계약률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선착순 물량에 대해 3천만 원으로 입주까지 추가 부담이 없게 하였고 시스템 에어컨 3대를 무상으로 설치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기존 계약자의 물량 중 일부 마피 매물도 나왔습니다. 103동 고층 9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11억 8,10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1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11억 7,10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2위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부산 에코델타시티 디에트르 더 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972세대이고 입주는 26년 7월 예정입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1천만원, 2월 마이너스 1천만원, 3월 마이너스 1천만원으로 시세는 1월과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12동 중층 남향 84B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6,620만원, 발코니 확장비 686만원, 옵션비 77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6,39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1위는 남구 문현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인피니엘입니다. 세대수는 715세대이고 입주는 26년 6월입니다. 2023년 5월 청약하여 1순위 221세대 모집에 266명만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2대1을 기록하였던 단지입니다. 최초 계약 시 유일하게 84타입만 모집 세대수가 적어 완판되었으나 나머지 세대는 미분양 상태로 남았지만 23년 8월 전타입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그런데 최근 마피 매물들이 하나둘 나오고 있습니다. 106동 고층 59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7,320만원, 발코니 확장비 1,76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27만원, 총 매매가는 5억 8,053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0위는 부산 진구 당감동에 위치한 서면 4차 봄여름 가을 겨울입니다.
세대수는 607세대이고 입주는 25년 11월 예정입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로 선착순 분양 중입니다. 현재 프로모션은 계약금 5%만 납부하면 되고 중도금은 무이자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1,500만원, 2월 마이너스 1,500만원, 3월 마이너스 1,500만원으로 시세는 1월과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2동 중층 77타입 동양 매물이 분양가 5억 8,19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1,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6,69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9위는 남구 우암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 제니스 오션시티입니다. 세대수는 3,048세대이고 입주는 26년 1월 예정입니다. 2023년 3월 분양하여 청약 성적은 일반 분양에서 1,878세대를 모집하였으나 총 1,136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0.6대 1을 기록하며 청약 흥행 참패를 기록하였습니다. 분양 물량이 너무 많기는 했으나 대규모 미달났었지만 선착순 분양을 통하여 2023년 7월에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마피 매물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었습니다. 프리미엄은 12월 마이너스 2천만원, 1월 마이너스 2천만원, 2월 마이너스 2,300만원으로 시세는 1월 대비 변동 없고 2월 대비 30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12동 13층 75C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5억 3,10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2,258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3,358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8위는 기장군 일광읍에 위치한 일광 노르웨이숲 오션포레입니다. 세대수는 1294세대이고 입주는 27년 3월 예정입니다. 24년 4월 일반 분양을 통하여 1159가구를 모집하였는데 1350명이 접수하여 전체 경쟁률 1.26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미분양 물량에 대해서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계약금 500만원만 납부하면 추후 입주 시까지 추가 부담이 없게 만들었습니다. 2차 계약금에 대해서는 대출을 제공하지만 이자가 있으며 중도금 대출에 대해서는 금리가 높아지더라도 차액은 시행사에서 부담하겠다는 것이지만 중도금 이자를 납부하는 것 자체가 메리트가 없어 보입니다. 입주가 2년 이상 남았지만 벌써 마피 매물들이 일부 나왔습니다. 105동 저층 84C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5억 6,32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4,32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7위는 연제구 거제동에 위치한 거제 미소지움 더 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192세대이고 입주는 24년 6월입니다. 한동안 마피 매물이 보이지 않다가 입주가 시작되자 마피 매물이 쌓이고 있었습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2,100만원, 2월 마이너스 2,100만원, 3월 마이너스 2,100만원으로 시세는 1월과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2동 17층 남서향 84B타입 매물이 6억 7,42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6억 7,420만원, 발코니 확장비 2,100만원으로 원분양가 대비 약 2,100만원 낮은 수준의 매물입니다. 마피 순위 16위는 동래구 낭민동에 위치한 낭민역 삼정그린코아 더시티입니다. 세대수는 142세대이고 입주는 24년 3월입니다. 소형 주상복합단지로 입주 시작한 지 수개월이 지났지만 아직 마피 매물들이 정리되지 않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12월 마이너스 2천만원, 1월 마이너스 2,230만원, 2월 마이너스 2,230만원으로 시세는 12월 대비 230만원 하락, 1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1동 6층 61B타입 서양 매물이 3억 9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4억 30만원, 발코니 확장비 1,200만원으로 원 분양가 대비 2,230만원 낮은 수준의 매물입니다. 마피 순위 15위는 사하구 다대동에 위치한 다대리슈빌입니다. 세대수는 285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2월입니다. 22년 4월 분양하여 1, 2순위에서 252세대를 모집하여 118명이 접수하였습니다. 여전히 미분양 물량이 남아있는 상태로 입주를 맞으면서 마피 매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3천만원, 2월 마이너스 2,800만원, 3월 마이너스 2,800만원으로 시세는 1월 대비 200만원 상승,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4동 고층 59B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3억 6,037만원, 발코니 확장비 1,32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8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4,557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4위는 서구 암남동에 위치한 송도자이르네 디오션입니다. 세대수는 227세대이고 입주는 25년 3월 예정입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3천만원, 2월 마이너스 3천만원, 3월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시세는 1월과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1동 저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4억 8,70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3,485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9,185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3위는 사하구 장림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 제니스 센트럴 사하입니다. 세대수는 1643세대이고 입주는 24년 9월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가는 시점에서 마피 매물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3,270만원, 2월 마이너스 3천만원, 3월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시세는 1월 대비 270만원 상승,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12동 1층 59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3억 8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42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2억 9,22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2위는 남구 문현동에 위치한 국제금융센터 퀸즈W입니다. 세대수는 256세대이고 입주는 23년 12월입니다. 청약 당시만 하더라도 평균 경쟁률이 50대 1에 달했지만 입주 시점까지 마피 1억 원 수준의 매물이 남아있기도 했으나 현재는 해당 매물들이 소진되면서 마피 4천만 원 수준의 매물만 있습니다. 사전 점검 당시 문제가 많았고 시공사 갑질 사건 등 뉴스에서 다뤄지기도 하는 모습으로 입주 시점의 분위기가 상당히 좋지 않았으나 현재는 입주가 대부분 진행된 상황입니다. 102동 14층 84A 타입 남향 매물이 5억 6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5억 7,751만 원, 발코니 확장비 1,504만 원이었으므로 최초 분양가 대비 3,255만 원 하락한 매물입니다. 마피 순위 11위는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해운대역 푸르지오 더원입니다. 세대수는 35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7월입니다. 해운대역 초역세권 단지로 일부 세대는 바다 조망이 가능하지만 워낙 고층 건물들이 많고 주변에도 신축 오피스텔 공사 중인 현장이 많아 초고층 세대가 아니면 거의 조망이 막힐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가면서 이제 마피 매물들이 거의 소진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3,750만원, 2월 마이너스 4천만원, 3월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시세는 1월 대비 250만원 하락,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1동 33층 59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7억 3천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9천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0위는 부산 진구 초읍동에 위치한 초읍월드 메르디앙 에듀포레입니다. 세대수는 96세대이고 입주는 24년 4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2022년 6월 분양하여 최고 청약 경쟁률 48대 1을 기록하긴 했으나 1순위 일반 분양에 40세대만 모집하였으므로 청약 성적이 그다지 좋았다고는 할 수 없겠습니다. 아직도 미분양 물량이 남아있는 상태로 입주 중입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3천만원, 2월 마이너스 4천만원, 3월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시세는 1월 대비 1천만원 하락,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3동 고층 59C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4억 1,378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7,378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9위는 사하구 하단동에 위치한 사하삼정 그린코아 더시티입니다. 세대수는 216세대이고 입주는 2025년 1월입니다. 아직 미분양으로 잔여세대 선착순 모집 중에 있는 곳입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3천만원, 2월 마이너스 4천만원, 3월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시세는 1월 대비 1천만원 하락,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1동 고층 76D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4억 6,760만원, 발코니 확장비 2,800만원, 옵션 1,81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7,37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8위는 부산 진구 당감동에 위치한 서면 비스타동원입니다. 세대수는 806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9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난 지 1년가량이 경과하면서 마피 매물들이 대부분 소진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3천만원, 2월 마이너스 4,360만원, 3월 마이너스 4,360만원으로 시세는 1월 대비 1,360만원 하락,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1동 중층 남동향 84A 타입 매물이 5억 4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해당 매물의 분양가는 5억 7천만원, 발코니 확장비 1,360만원이므로 원분양가 대비 4,360만원이 하락한 매물입니다. 마피 순위 7위는 부산 진구 양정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 제니스 센트럴 양정입니다. 세대수는 264세대이고 입주는 25년 6월 예정입니다. 24년 2월 청약을 진행하여 1순위 215가구 모집에 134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0.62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미계약분이 많이 발생하여 현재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계약 조건은 계약금이 5%이고 중도금이 무이자로 입주 시점까지 계약금 5%만 납부하면 추가 부담은 없겠습니다. 또한 시스템 에어컨 2대를 무상으로 설치해주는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1월 4,500만원, 2월 마이너스 6,300만원, 3월 마이너스 4,500만원으로 시세는 1월 대비 변동 없고 2월 대비 1,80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2동 고층 72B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6억 4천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3,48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4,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2,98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6위는 부산 진구 부암동에 위치한 백양산 부암 서희스타힐스입니다. 세대수는 1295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12월입니다. 입주 시점이 다가올수록 마피 매물들이 점점 쌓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조합원 매물은 마피 4천만원 수준의 매물도 나와 있으나 일반 분양 매물을 기준으로 안내드리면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3,400만원, 2월 마이너스 3,400만원, 3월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시세는 1월과 2월 대비 1,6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6동 6층 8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4억 8,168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2,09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5,258만원이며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마피 순위 5위는 부산 진구 부암동에 위치한 부암2차 비스타동원 아트포레입니다. 세대수는 440세대이고 입주는 2025년 8월 예정입니다. 입주가 아직 1년가량 남아있지만 최근 시세 하락이 커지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2천만원, 2월 마이너스 5천만원, 3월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시세는 1월 대비 3천만원 하락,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2동 중층 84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6억 3,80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2,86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1,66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4위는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연산포레 서희스타힐스입니다. 세대수는 612세대이고 입주는 24년 8월입니다. 최초 입주 예정일이 1월이었으나 8월로 미뤄졌는데 청약 당시 평균 청약 경쟁률 115대 1을 기록했던 84A 타입의 경우도 입주를 앞둔 현재 마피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청약 당시와 사뭇 달라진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대목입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6,340만원, 2월 마이너스 6,040만원, 3월 마이너스 6,540만원으로 시세는 1월 대비 200만원, 2월 대비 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3동 중층 84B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5억 4,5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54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6,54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9,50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3위는 동래구 사직동에 위치한 아시아드 삼정그린코아더시티입니다. 세대수는 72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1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초소형 주상복합단지로 거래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요가 없는 이런 초소형 단지도 21년 청약 당시에는 평균 경쟁률이 54대 1을 기록하였고 최고 경쟁률은 100대 1에 육박하는 등 부동산 시장에 엄청난 거품이 끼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9,440만원, 2월 마이너스 7,500만원, 3월 마이너스 7,500만원으로 시세는 1월 대비 1,940만원 상승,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동 고층 69B타입 동향 매물이 4억 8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5억 2,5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340만원, 옵션 660만원으로 마피 7,500만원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도금 후불제 단지로 원분양자 입장에서는 1억 원가량의 손실을 보는 매물입니다. 마피 순위 2위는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해운대 경동리 인뷰2차입니다. 세대수는 632세대이고 입주는 24년 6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청약 분위기가 좋지 않던 시기에 분양을 진행하여 꽤 높은 경쟁률을 보였으나 미분양되었고 선착순 분양을 통하여 완판되었다고 광고했는데 입주 시점인 현재는 회사 보유분을 분양 예정이라고 광고 중입니다. 또한 상당히 높은 분양가와 후분양 단지로 곧 입주를 시작하는 현재는 마피 매물들이 다수 보이고 있었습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8천만원, 2월 마이너스 8천만원, 3월 마이너스 8천만원으로 시세는 1월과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204동 21층 84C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10억 1,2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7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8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9억 5,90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위는 기장군 기장읍에 위치한 쌍용 더 플래티넘 오시리아입니다. 세대수는 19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2월입니다. 22년 1월 청약 당시에는 높은 경쟁률을 보였지만 미분양 물량이 꽤 많이 남았으나 각종 호재들이 등장하면서 22년 상반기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그러나 입주가 다가오자 마피 매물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결국 최근 마피 1억 원 매물까지 등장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1억 1,500만원, 2월 마이너스 1억 1,500만원, 3월 마이너스 1억 1,500만원으로 시세는 1월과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2동 9층 84C타입 북서향 매물이 분양가 7억 4,670만원, 발코니 확장비 2,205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1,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5,375만원입니다. 이상으로 부산 마피 아파트 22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지난달 대비 거의 대부분의 단지가 순위권이 비슷했고 매물들의 수준도 비슷하였습니다. 마피 수준이 커지지는 않았지만 전체적으로 입주 단지들의 현재 마피 매물들이 상당히 많이 쌓여있고 입주 지정기간이 이미 지난 단지들은 원분양자가 부담해야 할 연체료가 상당하므로 앞으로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였습니다. 또한 2024년 입주 물량도 많은 편이므로 마피 매물들이 더욱 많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부동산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가 되기 위해 앞으로 영상을 더욱 자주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한민국 부동산과 관련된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